자, 이제 해칭 넣을게요. 해칭. 아, 이 말 넣을걸. 갑자기 생각났어요. 이 말 넣을걸. 외부 처마가 좀 길 때는요, 내부 처마를 복사를 해요. 그리고 티에이치케이 오 에스엠씨 패널, 아, 패터리 아니라 패널, 어, 패널 이라고 외부는 요렇게 길 때는 넣고요. 짧을 때는 처마 반자 설치 요 정도 적어줍니다. 자, 그리고 음, 몰딩을 적고 싶은데 어디 지금 자리가 뭐 없습니다. 예, 적지 마요, 적지 마. 됐어요. 몰딩은 됐어요. 음, 된 것 같아요. 이제 해칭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해칭 하다가 문자가 빠졌네 하는 건 제가 부끄러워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랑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 빨강색 도면층은 꺼요. 그리고 X라인 엔터, A 엔터, 사십오 엔터. 여기 바닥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부터 사십오 도 하나 찍었고요. 트림으로 양쪽을 잘라요. 서클을 오십을 그려요. 트림을 해요. 그런 다음 카피를 해요. 이백오십 간격으로 총 세 개가 되도록. 자, 그런 다음 여기는 하나만, 여기는 세 개 세트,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잡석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넣었고요. 이렇게 넘어가는 건 트림하지 마시고 이건 그냥 다 지우고 하나만 넣어요. 그리고 이건 세 개 됐고 얘는 넓으니까 세 개 넣읍시다. 카피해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넣을 거고요. 그 다음 순서 제가 좀 강조하는 부분인데 녹색과 하늘색을, 아, 녹색과 흰색을 좀 꺼둬요. 그런 다음에 제가 이 철근 콘크리트는요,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흰색과 녹색을 끄고 진행을 할 거예요. 이 사십오 도선 하나를 복사해요. 옵셋 삼십으로 세 줄을 만들어요. 자, 이 세 줄 만든 아이를 에프 팔, 에프 삼 다 끄시고요. 기초벽이 좀 길면 두 개, 하나만 합시다. 뭐 크게 많이 긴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리고 이 슬랩이 길면 두 개, 여기도 하나, 얘도 좀 기니까 세 개, 세 개 할래요. 정리하는 걸 생각해서 애매하게 걸치지 마시고 이렇게 한쪽만 걸쳐지도록 놓으시면 나중에 정리할 때 좀 편리합니다. 지하실은 두 개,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지붕으로 보에 두 개, 기니까 경사에 하나, 여기도 하나. 아, 이거 좀 더 넣어야지. 여기 하나, 무브했고 하나 더 해야지. 펀치에 하나. 아유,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여기 하나, 펀치에 하나. 그리고 반대편에도 두 개 들어가면 두 개 넣고, 하나밖에 안 되면 하나만 넣고. 아, 기초가 이렇게 보니까 헐빈하네요. 좀 허전해서 음, 하나 더 넣어봤습니다. 자, 이엑스 엔터 두 번으로 연장, Shift 누르고 트림. 연장은 그냥 연장, 트림은 Shift. 연장은 그냥 연장, 트림은 Shift. Shift를 누르고 트림을 할 건지, Shift를 놓고 연장을 할 건지 잠깐 생각을 하시면서 찬찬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연장할 건 연장하고 트림할 건 트림하고. 자, 바닥 다 됐으면 위로 올라갑니다. 이쪽도 연장할 건 연장하고 트림할 건 트림하고. 자, 해칭을 하시면서 혹시나 그 전에 잘못된 게 있는지 빼먹은 게 있는지 잠깐 또 생각하시면서 작업을 할게요. 자, 이렇게 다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흰색과 녹색은 다시 켜야 돼요. 자, 그 위쪽으로 이제 순서로 보면 단열재 해칭할 거예요. H 엔터 하시고 사용자 정의로 바꾸고 각도는 사십오 도, 간격은 삼십, 아래쪽은 삼십, 위쪽은 사십. 특성에서 이중을 체크하시고요. 바닥 보온재랑 이 바닥 단열재 부분 넣어봤고, 여기 벽체 있죠? 여기도 넣어요. 같이 넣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H, 이번엔 간격을 사십으로 좀 느슨하게 만들어서 여기 위쪽에 어, 제가 사이사이 트림 안 했어요. 뭐 이따 트림 할게요, 제가. 여기 각목 사이사이를 틔워야 되는데 안 틔웠네요. 지금이라도 발견했으니까 틔웠습니다. 자, 그 다음 뭐가 있을까? 어, 성토 다짐 이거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닌데요. 그래도 해칭으로 들어와서요. 패턴으로 가서 크게 보고 브릭 왼쪽에 있는 브라스 영 도로 간격은 십으로 해서 성토 다짐 부분 이렇게 좀 집어넣을게요. 자, 그 위쪽은 H 실크벽지 마감 해볼게요. 실크벽지는 어, 사용자 정의에 있는 간격을 삼백으로 하고 각도는 구십으로 할 건데 특성에 있는 이중은 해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에도 실크벽지, 거실에도 실크벽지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고, 제가 방금 방에 넣으려다가 여기 걸레받이를 안 했어요. 옵셋 백이십 걸레받이를 안 했어요, 여러분. 지금 좀 할게요. 어? 옵셋 백이십? 왜 안 되지? 아, 빨강색 아니잖아. 녹색. 녹색으로 걸레받이 넣었고요. 다시 해칭 이어갑니다. 해칭, 실크벽지 좀 느슨해 보이게 이렇게 한번 넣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음, 벽돌 해칭 한번 넣어 볼게요. H 하시면 계속 사용자 정의로 남아 있는데 각도 사십오 도, 간격은 벽돌 한 장이 오십칠인데 육십으로 할 거고 이중은 해제해요. 여기 벽돌 있죠? 또 있어요, 벽돌이. 어디? 여기 지하실 영 점 오 비싸기. 둘 다 사선 해칭을 넣었습니다. 자, 해칭 중에 유일하게 노란색 벽돌 한 장 높이 표시하는 겁니다. H 엔터.
각도가 영 도, 간격은 그대로 육십. 그래서 벽돌 부분에 노란색, 지하실 벽돌에도 노란색, 이렇게 육십 간격으로 수평으로 벽돌 한 장의 높이를 표시하는 해칭을 한번 넣어봤어요. 자, 다시 파란색으로 갑니다. H 엔터. 여기 거실 창 앞에 꺾인 부분이요. 영 도에서 육십 대신에 파란색으로 넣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해칭. 이번엔 벽돌 갑니다. 패턴, 어, B, brick, 각도 영 도, 간격 십, 테라스에 넣어요. 그리고 여기 난간 사이사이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좁은 면까지 해칭을 이렇게 다 한번 넣어봤어요. 자, 그리고 해칭하면서 여기 이거 그라운드 레벨, 아, 이거 그라운드 레벨에 겹치는 건 싫어요. 스트레치로 한번 좀 내려볼게요. 그리고 옆으로 좀 빼버릴게요. 벽체에 겹칠 수는 있는데 여기, 여기 겹치는 건 싫어가지고 위치를 좀 당겨버렸고요. 음, 도면층 노랑으로 바꿔서 rectangle을 여기 끝에서 에프 삼 번 켜시고요. 골뱅이 이백에 마이너스 이백 하나를 그렸으면 이것을 여덟 개에서 열 개, 음, 여덟 개만 할까? 여덟 개만 할게요. 워낙에 지금 이게 도면이 복잡해가지고요. 자, P라인으로 이렇게 산 모양 지그재그로 연결을 해요. 자, 그리고 중간에 있는 rectangle 지워요. 라인을 이렇게 밑으로 길게 위로 길게 만든 다음 해칭, 사용자 정의 사십오 도, 간격은 삼십, 아래쪽으로 보는 시읒자 형태에 찍어주시고 빠져나와요. 다시 해칭, 각도를 백삼십오 도로 해서 위로 보는 산 모양, 채워주고요. 빠져나오시고요. 아래쪽 선과 위로 길게 가는 선 반드시 delete. 자, 노란색 도면층으로 바꿔서 피엘 엔터, 땅선 끝에 클릭, 더블유 엔터, 사십 엔터, 사십 엔터 이렇게 두 번 치시고 이렇게 좀 굵은 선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두, 어, 큰 문자를 카피해서 그라운드 레벨입니다 라고 넣어줬어요. 자, 이제부터 hatching 다 했으면 티알 엔터 두 번으로 요런 사이사이 모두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가면서 끊으세요. 이거 안 끊으면 출력했을 때 여기가 좀 시꺼멓게 보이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문자가 이거 대체 뭘 쓴 거야 얘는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트림으로 이런 부분들은 정리를 해주시기 바래요. 자, 이렇게 정리 다 하시고요. 음, 치수 매겨 보겠습니다. 빨강색 도면층 이제 켜요. 자, 평면도 지우시면 안 되죠. 옮겨 놓으세요. 표제란은 처음에 그려야 되는데 제가 또 지하실 때문에 흥분해가지고는 어떡하지 이렇게 해가지고는 설명을 안 했어요. 그래서 rectangle 지금이라도 그릴게요. 여러분들 시험 볼 때는 급한 마음에 바로 그리면 안 되고 표제란을 먼저 그립니다. 안쪽에 offset 십 된 거 클릭하시고 컨트롤 일 번 전역폭을 일로 바꿨어요. 자, rectangle 백, 삼십, offset 십. 자, 이건 뭐 그냥 하면서 듣는데 지하실이 있는 건 마지막에 시간이 나면 연습하세요. 그날 뭐 운이 안 좋아서 지하실을 만나게 될까봐 제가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는 거, 그리는 거고, 우리 기출종합 문제에서 그럼 왜 이렇게 많이 기-, 지하실을 넣었냐라고 하신다면 우리가 백 번 잘 연습하고도 혹시나, 혹시나 이런 아이를 만날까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지하실 연습을 제가 좀 많이 시키고 있어요. 자, 그리고 표제란은 뭐 할 때마다 똑같아요. 그래서 연습을 여러 번 해보시면 되고, 시험지에 표제란 이게 내용이 나와요. 이거 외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번 그리시되 그날 변수가 혹시나 있는지 시험지를 꼭 보시고 작업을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감독 확인란에 요거 뻥 비워두는 거. 자, 그리고 우리 시험이 대체 뭔지 시험명 정도는 알아서 가세요. 그날 가서 막 이상하게 막 캐드 기능사 이런 거 적지 마시고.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 서클 구로 그리고 옵셋 삼 바깥쪽으로 빼고 라인을 길게 밑으로 딱 맞게. 자, 카피해서 스케일로 두 배로 튀겨요. A 부분 단면 상세도. 이것도 연습 안 하셔가지고 그냥 막 단면도 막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요구에 맞게 우리가 이름을 적어줘야 돼서 명칭 그대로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 대 사십 스케일, 뒤에 문자 하나 들어갈 만큼, 그리고 뒤쪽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얘는 잠시 빼놔요. 자, 카피하시고요. 스케일을 사십 배로 튀겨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거 스케일 오른쪽 것만 잡고 스페이스 기준점 잡고요. R 엔터, 사십 엔터, 오십 엔터. 요거 반드시 하세요. 잊어버리시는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죠. 남측 입면도 그리고 오십분의 일. 자, 요렇게 처음에 시험 시작하시면 요렇게 표제란을 먼저 만드세요. 방해받지 않은 위치에 두시고요. 너무 방해받지 않은 위치에 두시면 뭐 그린 걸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자, 그린 거는 기억을 하시며 여기 파단선 제가 안 넣어서 지금 넣습니다. 음, 해칭 새로 넣을 거예요.
자, 중심선으로 빨강색 도면층으로 이동하시고요. 음, X라인 V, 아, 없애버렸구나. 카피로 이 중심선을 마루대에 하나 카피, 그리고 테라스 얼마였죠? 천팔백? 평면도로 그냥 둘걸 옮겨버리는 바람에 옵셋 천팔백 테라스, 그리고 옵셋 천하나옴 육백까지 이렇게 표시를 해놔요. 어, 그런 다음 X라인 H 좀 도면과 가깝게 가로 무한대 선을 그린 다음 위아래 중심선과 파단선의 높이를 맞춰요. 자, 그리고 X라인 H 아래쪽으로는 기초 윗선, 밑선, 밑창, 잡석, 위쪽으로는 난방 끝선, 반자의 시작선, 그리고 제일 높은 거 잡았고 옵셋 칠백을 요렇게 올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 X라인 V로 그라운드 레벨에 세로 무한대선 맞추시고요. 양쪽을 trim. 어, 이게 문자 때문에 trim이 잘 안 됐네요. X라인 지우시고요. 음, 음. 기초 이 부분을 스트레치하고 싶은데 좀 불편하게 되는 바람에 라인을 그려서 제가 trim을 할게요. 스트레치를 하면 제일 좋은데. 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도면층 흰색으로 바꿨고요. D 엔터, 수정하기 들어가요. 수정하기, 여기서 아, 수정하기 맙시다. 새로 만들기 합시다. 단면 상세도 이름, 계속하기, 기호 및 화살표에서 작은 점 주시는 거 딱 세 개 건드리기로 했죠. 맞춤에서 항상 치수 보조선 사이에 문자 유지. 자, 그리고 전체 축척은 사십. 오케이. 닫기. 자, 주석으로 넘어가요. 단면 상세도인지 확인해요. 신속 치수 누르시고요.
여기 가로선으로 나와 있는 아이들을 모두 잡아서 치수 매기시고 오십이라는 숫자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아, 안으로 집어넣고 싶은데 이상하게 됐네. 자, 그리고 여기 맨 위에 있는 숫자는요, 그냥 둬도 전혀 문제 없어요. 그렇지만 숫자가 좀 이상한데 할까봐 설계치수라고 줄 겁니다. 신속치수 다시 한번 이번엔 세로선들을 다 잡아요. 이렇게 매겨요. 끝부분도 천사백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설계치수 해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와서 기초 요거 제가 웬만하면 넣고 있습니다. 얘는 네 개만 할게요. 기초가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나머지는 지하실로 들어가다 보니 네 개 선을 신속치수로 기준선 지우고, 그리고 뭐 선형치수로 전체 한번 매겨주시고요. 가까이 갑시다. 자, 그리고 치수를요, 선형 치수로 해서 골조에서 골조까지 이천백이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백이고 오십이고 이백입니다. 라고 선형 치수로 또 한번 매겨보았습니다. 매겨보았어요. 아, 지하실 실명을 안 적었네요. 지하실 벽은 수성 페인트 마감이라고 넣어 주었어요. 자, 이제 표제란을 한번 얹어 볼게요. 제가 문자가 안 들어갈까봐 밖으로 이렇게 빼놨고요. 일단은 도면을 중간에 가도록 여기를 조금 줄여서 실명을, 아니지, 도면명을 요렇게 넣는 것으로 단면도가 정리되겠습니다.